안되겠다. 보여주마, 나의 에미를. 뒤졌다. 자주? 뭐? 자주포가 없어? 뒤졌다 진짜. 지옥의 헐다운을 보여주마. 자주포 없지? 자주포 없다.
여기, 여기서부터 이상했어. 매칭이 중전차가 우리 팀은 세 대인데 저쪽에 네 대임.
아이씨. 어? 지옥의 헐다운이? 어, 이칠칠의 상태가? 아, 잠깐만, 씨발, 꼬라지 봐. 아, 졌네. 뭐 하는데, 거기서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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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도와! 달라고! <laughs>
아니 이칠칠 던지고 일, 이 라인에 사람 별로 없어 심술 좀 부려봤습니다. 뭐요?
아니, 우리 팀 몇 대 없잖아. 얘네들 이렇게 많은데.
아니 여기는 구 티어가 네 대나 있는데 내 혼자 어? 최전선에서 막고 있어서 심술 좀 부려봤어요.
어? 아! 수리해주고 수리킷 쓰고 대가리. 아! 빗나갔다. 그 정도라고? 왜 나 잘하고 있지 않음? 내 점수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지금? 내가 여기 틀어막아서 내가 여기를 틀어막고 있는 건데 지금? 오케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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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 아, 죽었다. 죽었어. 어? 대가리 임마. 아, 나 여기 못 보겠다. 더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대가리, 아! 아! 오! 아, 씨. 오! 아, 옆, 옆 통수가 보였구나. 장전 돌릴까 말까 그거 고민하고 있었는데. 아니, 생각하느라 장전 돌릴까? 말까? 이러고 있었어.
솔직히 울그락불그락 하고 있었는데 그락그락거리고 있었는데 방송 중이라서 참았다. 존나 뭐라 하네 진짜. 난 열심히 했다고.
나, 나 때문에 이긴 줄 알아라.
별수 없지. 아, 근데 나 이번에 존나 잘했어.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랄까? 머리 관리는 어쩔 수 없지. 이거는 조금 미숙했어.
솔직히 욕하고 싶었는데 개새끼들 존나 뭐라하네. 씨발놈들. 씨발놈들아!
아니, 내 때문에 틀어막은 거 맞잖아. 나 여기 안 서 있었으면 그냥, 그냥 쓸렸어. 약간 에임 미스 난 게 좀 아쉬웠지. 한 오천 딜은 할 수 있었던 판이었는데. 나 몇 발 미스 났지? 한 세 클립? 세 클립 미스 났나?
그 정도 미스 났는데 일 대 사, 오 하고 있었다고. 천천히 어 은비하면서 사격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고. 그냥 빨리 쏘고 도망쳐야지. 무슨 이거 좀 존나 뭐라하네 개새끼들.
그래, 우쭈쭈를 해달라고. 나 없으면 너희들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? 에밀, 잘했어. 아주 훌륭했다. 어? 어떻게 이김? 점령? 결국 중앙, 아, 우리 라인은 밀렸나 보네. 내 죽고 그냥 싹 쓸렸나 보네. 근데 반대편 라인이 이겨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았나 보네. 그래서 점령으로 끝냈나 본데. 혼자서 틀어막기는 역부족이었다랄까. 이 새끼가 문제야. <laughs> 중앙을 달리던.